자, 우리 인수분해를 통해서 인수분해를 왜 배웠는지부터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오케이? 인수분해를 배운 이유는 근을 구하기 위해서예요. 2차식, 즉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. 잠깐만 보죠. 민재이 조금만 다시 할게.
네.
이렇게 되거든. 얘를 2차 방정식은 뭐가 되는 걸 정하는 겁니까? 뭐가 되는 걸 구하는 거죠? 는 0이 되는 걸 구하는 겁니다. 이해하셨나요? 자, 저 는 0이 되는 걸 구하는데 이 는 0이 되는 걸 구하기 위해서 이거 했었죠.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생기는 것까지도 했습니다. 됐나요? 이거 는 0이죠. 그러면 도대체 인수분해를 통해서 2차 방정식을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? 이게 0이거나 아니면 이게 0이겠어요. 그러면 x 플러스 1이 0 되는 거나 x 마이너스 4가 0 되는 걸 생각해보면 x는 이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 되면 0이 되는 거고 x는 4가 되면 0이 되는 거겠죠. 즉 2차 방정식의 근을 뭘 이용해서 구하는 겁니까? 인수분해를 통해서 구하는 거죠. 됐습니까? 그럼 자, 봅시다. 인수분해가 되면 다행인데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떻게 풀기로 했어요? 만약에 인수분해를 할 수만 있으면 되는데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돼. 그러면 어떻게 해서 문제 풀기로 했죠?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기로 했죠. 근의 공식이 뭐였냐면 이렇게 2차식이 생겨 있으면 근의 공식이 이렇게 쓰기로 했었죠. 오케이? 여기까지 중학교 내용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맞나요? 오케이. 그러면 이걸 토대로 문제를 한번 봅시다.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얘 봐봐요. x제곱 마이너스 3은 아, 오케이, sorry. x제곱 마이너스 3은 얘를 인수분해를 하랍니다. 우리 방금 전까지는 뭐를 이용했었어요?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근을 찾았죠. 이젠 거꾸로 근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어요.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봐봐요. 이거 봐봐. 우리 만약에 두 근이, 이거 지난 시간에 했던 거야, 민재야. 2, 4가 있다고 칩시다. 두 근이 2, 4예요. 그러면 그 2차식은 이렇게 써지기로 했죠.
근이 이거니까요. 맞아? 그러면 원래 지금 여기는 는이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이거 는 없죠. 맞아? 이걸 잠깐만 뭐라고 생각해요? 우리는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인수분해를 하는 겁니다. 이걸 잠깐 뭐라고 생각해요? 는 0이라고 생각을 해봐요. 그러면 x제곱은 3, 이거 x는 뭐라고 하죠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하죠. 한 근이 플러스 3, 루트 3, 한 근이 마이너스 루트 3입니다. 얘를 통해서 뭘 찾으라고요? 인수분해를 찾으라고요. 이렇게. 맞아? 그럼 거꾸로 뭐가 되는 겁니까? 이런 식으로 근을 갖는구나. 인수분해를 이렇게 찾아낼 수 있는 겁니다. 즉 거기에 70쪽에 113번이 이 내용을 말하는 거죠. 알아듣겠어요? 뭐를 하는 건지를 보시면 됩니다. 됐나요? 오케이? 오케이. 그러면 지금 너무 어려운 건 잠깐 제껴두고요. 오케이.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지금 당장 너무 어려운 건 안 하겠습니다. 알겠죠? 일단 설명을 해서 차차가 넘어가 볼게요. 일단 얘를 좀 봅시다. 하나만 더 해보죠. 뭐 할 거냐면 이건 지금 봐봐요. 뭐가 가능해요? 한 방에? 근을 찾을 수 있는 게 가능하죠. 얘는 이거는 근이 구해져. 이게 인수분해가 돼? XX 이렇게 해서 잘 안 되죠. 그럼 우리가 뭐를 통해서 인수분해를 할 수도 있다고 했어요? 거꾸로. 근을 알면 그 근을 통해서 인수분해를 거꾸로 할 수 있다고 했죠. 얘가 지금 그 얘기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일단 얘를 잠깐 뭐라고 놓으라고요. 이거 지금 몇 번이냐면 116번입니다. 이걸 잠깐 0이라고 놓으면 이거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죠. 2a분의 a가 1이죠. b가 1이에요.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b가 이거예요. 마이너스 4ac죠. a, c가 이겁니다. 됐습니까? 계속 할게요. 계산하면 5죠. 되었나요? 이해했나요? 여기까지? 오케이, 끝. 하나의 근이 얼마예요? 하나의 근이. 이게 하나의 근이고 또 다른 한 근이 얼마죠? 이게 또 다른 한 근이죠. 너무 길긴 하지만. 맞아요? 이걸 이용해서 x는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맞습니까? 이걸 이용해서 x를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해하셔요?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지 보세요. 이걸 하나의 근으로 하니까 이렇게요. 또 저렇게요.
이해하셔요? 이해했습니까? 자, 그러면 내가 지금 말하는 걸 바로 풀어봅니다. 지금 잠깐 허근 있는 걸 뺄게요. 알겠죠? 지금 119, 120, 121 이 세 개만 바로 풀어봅니다.